구약성경 사사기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천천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어, 우리가 이제 사사기에 나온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것이 어떤 메시지가 있느냐, 우리 다섯 가지의 우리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에선 반복적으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자주 나오는 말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께 묻는다. 묻는다라는 건 뭐예요? 보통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어디에 있습니까? 근데 희한하게 사사기에서는요, 이게 처음과 끝에만 나와요. 그러니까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하나님께 물어보지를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다가, 그러니까 사실 여호수아가 막 죽었을 때 그때와 그리고 이제 이 사사기의 마무리가 될 때에 하나님께 묻고, 사실 중간에는 그게 없어요. 묻는 게 없어요. 이게 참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잘 안 나오는 단어예요. 사사기. 하나님께 묻는다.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다. 단순히 듣다라는 말은 이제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느냐, 이것과 사실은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말 좀 들어라고 자녀들이나 아이들한테 이야기할 때, 얘 말 좀 들어라. 그 듣는다는 건 뭐예요? 귀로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까지 포함을 하거든요. 순종하는 것까지. 이스라엘에게 사사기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라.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는 말씀인 거죠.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며 그 말씀을 붙들고 지켜야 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라는 것이 사사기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들이에요. 네 번째요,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를 통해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나서 다시 또 이방 민족에게로 돌아가요. 바알에게로, 우상에게로 돌아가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던 그 광야 생활처럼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려는 모습들을 보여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서 또 나중에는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죠. 우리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결국 뭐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이제 사사기에서도 변함없이 이야기하시고 이거는 뭐 신약에 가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 같다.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얘기해 주시는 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항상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사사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일 장 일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리더가 없잖아요. 지도자가 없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누가 먼저 가서 싸워야 될까요? 그래서 유다 지파가 나가죠. 여러분, 아주 흥미로운 게 뭐냐면 사사기 이십 장으로 가면 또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 장 십팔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이십팔 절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흥미롭게도 사사기 일 장에 처음 하나님께 여쭈어 기도할 때 누가 먼저 가나안 백성과 싸울까요? 그때도 유다가 먼저 갔어요. 그리고 이십 장에 가면 이제 사사기 거의 끝에 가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베냐민 자손이 타락한 기브아 족속 편을 들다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요. 그때 누가 먼저 나가서 싸울까요? 했더니 또 유다가 나가요. 근데 문제는 이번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꾸 전쟁에 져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마지막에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싸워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제서야 묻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 사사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사사기에서 반복돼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그때는 왕이 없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하나도 관심이 없고, 하나도 관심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열심대로, 자기 뜻대로 살았던 시대가 사사기의 시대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 물었던 건 딱 두 번. 처음에 사사기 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나안 족속과 처음 싸울 때, 그리고 마지막 이십 장에 자기 민족끼리 싸울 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그제서야 묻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신앙생활은 내 뜻대로 내 열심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알고 순종하는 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께서도 가르쳐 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세상에서 무엇을 할까, 내 뜻과 내 계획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먼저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연초에 새해 계획을 세우는 거였어요. 올해는 반드시 이것을 하리라. 올해는 반드시 이걸 해야지. 그러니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세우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기고, 예상하지 못한 사건이 생기고, 예상하지 못한 계획이 생겨서 계획이 처음에 계획이 틀어지고, 제가 원해서 제가 하려고 했던 것들은 잘 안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 나아간다면 그것이 올바르게 진행된다는 걸 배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맞이하면서 처음 새해에 세웠던 계획들 잘 이루고 계십니까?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인지를 먼저 묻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사사기 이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사사기 이 장 이십 절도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아멘.
여기 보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사기 시대 내내 똑같이 반복돼요. 사사가 계속 바뀌고 고난당하는 지파가 바뀔 뿐이고 공격해오는 나라가 다를 뿐이지 내용은 똑같아요. 패턴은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아요. 사사를 통해 주시는 말씀도 듣지 않고 제사장을 통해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약속도 듣지 않아요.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순종도 하지 않아요. 마치 아이들에게 얘야 이것 좀 해라 듣지 않는 것처럼 자기 할 일에 바빠서. 저는 가끔 사사기를 볼 때마다 이런 걸 많이 느껴요. 나의 모습을 발견할 때도 있고 또는 아이들이나 학교에서나 또는 뭐 교회에서 아이들을 볼 때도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얘야 이거 해야지. 근데 자기 할 일이 바쁘면요, 자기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으면요, 듣지를 않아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고요. 아무리 불러도 자기 할 일에 바빠서 들어먹지를 않아요. 바꾸지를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고 우리들의 모습이 어쩌면 이와 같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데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세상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사람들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걸 이야기해요. 사사기 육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답답함이 나타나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얼마나 하나님이 답답했는지. 왜 내 목소리를 듣지 않니? 왜 내 말을 듣지 않니? 마치 우리들의 모습과 같지 않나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 계획대로, 내 고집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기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목소리 음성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점령하고 그곳에 있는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라고 하셨는데 딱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너무 강해 보여요. 힘들어 보여요. 그 해야 될 사명이 너무 어려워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속으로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이건 너무 힘들 것 같아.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 하나님이 정해주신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자기들의 계획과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열심으로 뭔가를 해요. 그 결과는 안타깝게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자기 뜻을 이루려 하다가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사사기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결국 이스라엘 가운데 가나안 백성들을 그대로 살도록 허락하시는데 그 이유는 뭐예요? 말씀을 지켜서 행하고 있는가 아닌가, 이걸 보시기 위해서. 삼 장 사 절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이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이에요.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여러 번 설교를 통해 알려주고 계셨는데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요. 나중엔 더 심하죠? 이 장 십구 절, 사사기 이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심각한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서 세상으로 나아갔어요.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민수기에서도 똑같은 일이 있거든요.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오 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육 절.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여러분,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해요. 왜요? 고기 먹고 싶다고. 마치 우리 아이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하는 마냥 고기 먹고 싶대요. 애굽에서는 크게 돈 들이지 않아도 노예였지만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생선도 먹고 오이도 먹고 참외도 먹고 파도 먹고 마늘도 먹고 먹고 싶고 잘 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광야에 와서 보니까 만나 외에 먹을 게 없다는 거죠. 고기를 달라고 이야기해요. 고기 주세요, 고기 주세요. 아이들 마냥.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인데, 하나님과 하는, 함께 사는 백성인데 하나님의 뜻보다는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야 되는데 자꾸만 가나안 백성들과 함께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덴 동산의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그것들에 빠졌던 것처럼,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아서 소금 기둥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백성인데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으로 돌아가고 가나안 백성들과 어울리고 가나안 백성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그것들을 따라가다가 결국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목소리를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그 결과 사사기 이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삼 장 칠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참 이스라엘 백성들 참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땐 참 지겨울 정도로 말을 안 듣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던 시내산에서도 모세가 십계명 받아 내려왔을 때 뭐였어요? 송아지로 금으로, 금으로 송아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우상 숭배했잖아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들어왔는데 가나안 백성들 내쫓으려니까 내쫓지 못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 살면서 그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섬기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참 지겨울 정도로 말을 안 듣는 백성들이 이스라엘이었어요. 우리들은 안 그럴까요? 우리들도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대로, 하나님의 열심보다는 내 고집대로 세상을 더욱더 바라보면서 살아가지는 않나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셨어요. 그게 신명기의 말씀인데 신명기 사 장 우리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를 통해 주셨던 말씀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준행해라, 실천해라, 순종해라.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너희 가운데 환난이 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난이 와요. 사사를 계속 찾을 만큼 어려움이 와요. 신명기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삼십일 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한 가지를 확실히 알았어요. 뭐냐?
환난 당하다가 마지막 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그제서라도 말씀을 청종하고 따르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거다. 그게 사사기에서 반복되는 거예요, 결국. 자꾸 하나님 버리고 세상 쫓아 살아가다가 벌을 당하고 세상에 의해서 인해서 곤란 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환난 당하면 그제서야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저 돌아왔어요. 우리가 마치 찬송 부르듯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항복하고 손들고 오면 또다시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시고 다시 건져 주시고. 근데 여러분, 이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뭐가 없어요? 축복이 없어요. 그러면 구원의 은혜는 있는데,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는 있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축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사사기 시대 내내 뭘 당해요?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계속해서 주위 나라한테 물건을 빼앗기고 곡식을 빼앗기고 가진 것들 재물을 빼앗기잖아요. 사사기 시대 내내 어려움 당하고 곤란 당하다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사사 와서 간신히 구원받고 간신히 평안해졌다가, 여러분 이거 계속 반복해요. 축복이 없어요. 사사기 시대 내내. 축복이 없고 계속해서 기근과 전쟁과 핍박과 환난만 계속해서 경험하는 시기가 사사기의 시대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신명기는 이미 이것들을 다 예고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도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신명기 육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이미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뭘 주셨어요? 축복의 약속을 주셨어요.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는데요. 크게 번성한대요. 근데 사사기 시대 내에 번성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사사기 마지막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베냐민이 쫄딱 망해요. 번성해야 될 가나안 땅에서 오히려 망하는 일이 벌어져요. 오히려 자기 민족끼리 싸우는 일이 벌어져요. 왜요? 말씀을 듣질 않고 말씀을 행하지 않으니까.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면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는데 앞에서 뭐 나왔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도 잊어버렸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것도 잊어버렸고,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신 것도 잊어버렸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축복의 자리에 정착하게 하신 것도 잊어버렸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축복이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삼십 장 구 절 좀 긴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축복의 말씀이잖아요. 신명기 삼십 장 구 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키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 준다. 여러분 간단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실천하면 복이 온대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들어먹질 않았기 때문에 결국 축복을 누릴 수가 없었어요. 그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 참 힘든 걸까요? 그렇지 않다고 삼십 장 십사 절에 신명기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어렵다고 하지 말아라. 이거 참 쉬운 거야. 이미 그 말씀은 너한테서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가까이 있는 거야. 너의 입에 있고 너의 마음에 있어. 너가 이걸 무시하지 않으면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가 필요해요. 우리 마지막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나보다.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들보다 나 자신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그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좋아하는 선생님 만나면, 선생님을 사랑하고 좋아하면 선생님이 말하는 거 참 잘 들으려고 해요. 잘 따르려고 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선생님 말씀 잘 따르잖아요. 그렇죠? 아이가 부모를 사랑하고 존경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부모 말을 따르잖아요. 똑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욕심이 있어도 내려놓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다시금 붙잡길 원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고요? 축복의 말씀이에요. 우리 복 있는 모든 성도들도 이 말씀 붙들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고집과 내 뜻을 앞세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쩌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의 목소리보다 세상을 바라보고 내 고집대로 살아왔던 우리들의 완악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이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대로 신명기의 말씀의 그 약속대로 더욱더 하나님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